지난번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전하고 들으면서 낙산은 이름이 셋이라고 소개한 바 있었는데 이른바 낙산, 활락산, 임마누엘산입니다. 여하튼 이 세 이름은 결국은 지극한 기쁨의 성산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산에는 양을 치는 목자들이 있었습니다. 이 목자들은 예수님만 바라보고 사는 자들인데 이름은 지식이와 경험이 그리고 근수, 또 한 사람은 성실이라고 이름했습니다. 제가 좀 쉽게 여러분에게 이해를 위해서 김지식이, 이경험이, 그리고 박근수, 최성실로 이름을 지어 불렀습니다. 이들은 경, 경건과 사랑의 빛이 가득해서 사랑스러운 흰 양떼들을 몰아서 푸른 풀밭, 풀밭과 잔잔한 시냇가로 인도하고 있음을 말합니다. 이 두 형제도 이 네 명의 목자들에게 인도되어서 따뜻하고 융숭한 대접을 받고 낙산 성전에서 은혜롭고도 성스러운 이 한밤을 같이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 지나온 모든 일들을 간증하고 또 이 목자들과 교제하면서 많은 교훈을 새로이 깨닫고 알게 됐습니다. 이튿날 아침에는 목자들과 함께 이단이라는 봉우리에 올라가서 낱낱이 구경을 하는데 그 아래 골짜기를 내려다보니 산산이 부서진 이 죽은 시체들이 쌓여 있습니다. 순례자가 그 모습을 보고 안타깝기도 하고 궁금해서 웬 해골대들이냐고 물으니 대답이 오기를 저것은 하나님의 순전한 복음을 떠나서 이단의 교리에 빠져 그들을 따라갔던 자들이 저 모양이 되었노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너무 높이 올라가려는 자, 이단산에 가까이 가려는 자들은 저 해골대를 보고 정신을 차리라고 훈계하는 것입니다.
이단 봉우리 다음에 두 번째 올라갔던 산은 이른바 경계산, 즉 경계산 봉우리였습니다. 거기 올라갔을 때 마침 장님 한 사람이 아래로 굴러떨어져 죽는 안타까운 모습을 목격할 수가 있었는데, 그래서 묻기를 저건 또 무엇이냐 이렇게 물으니까 얼마 전 순례자와 미도가 혼이 났던 의혹성의 식인 악마 절망 대감에게 사로잡혀 삼손처럼 두 눈 뽑혀 죽게 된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우리의 두 형제는 지난 일을 생각하니 깜짝 소름이 끼쳤습니다. 얼마 전에 자신들도 만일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가 아니었으면 저 사람들 같이 영락없이 처참한 형국이 되었을 것을 생각하니 끔찍했습니다. 이런 생각에 미치자 그들은 당연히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천천만만 감사하게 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지 아니할 수가 없었습니다. 경계산 모퉁이를 돌아 나오다 보니 산 옆에 문이 하나 나 있었는데 당연히 호기심에 들여다보게 되었습니다. 그곳을 들여다보아니 그 속은 매우 컴컴하고 고약한 연기가 자욱한데 고통 속에 신음하고 괴로워하는 비명소리가 처절하게 들려오고 유황불 냄새가 코를 찌르고 숨이 콱콱 막혀왔습니다. 그 냄새는 다름이 아닌 시신 타는 냄새라는 것이었습니다. 범죄자들이 모인 곳은 어디라도 지옥이 있는 법입니다. 목자들이 마지막 한 곳을 더 구경을 시켜주는데 그곳은 청경산이라고 했습니다. 목자들이 망원경을 건네주면서 높은 곳에 올라가서 저 건너편을 바라보라고 했습니다. 과연 거기에 올라가서 청경산 뷰, 청경산을 바라보니까 그 모습은 조금 전에 보았던 앞서서의 이단 봉우리나 혹은 경계산 봉우리와는 절대적으로 정말 정반대의 다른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거기서 보이는 그 모습은 어머나 꿈에도 그리던 바로 천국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독도 미도는 개인적인 특별한 체험을 많이 겪어왔지만 이제 비로소 저 멀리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천국의 모습을 바라보자니 그 마음의 기쁨은 이루 헤아릴 수 없고 가히 어찌 말하기도 정말 표현하기도 어려운 그런 기쁨이 겨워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개인적인 특별 체험 가운데 입신이나 계시나 그리고 환상을 통해서 천국과 지옥을 순간 다녀온 형제와 자매들이 많이 있지요. 그들이 간증하는 내용을 들어 듣노라면 대부분이 천국과 지옥을 동시에 보고 오지요. 반드시 천국만 보지 않고 지옥도 보고 지옥만 보지 않고 천국도 보는데, 그런데 듣고 있노라면 이렇게 실감나게 은혜로운 간증을 하는데 이와 같이 미도와 순례자도 오늘 그런 광경을 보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잠시 동안에 이들도 천국과 지옥을 일시에 본격이 되었는데 처절한 두 곳의 봉우리에서 본 것과 달리 갑자기 바뀌는 천국의 모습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고 천성문과 천성길 그리고 그곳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잠시나마 그냥 맛보기로 볼 수 있었지만 참으로 상상하기조차 황홀한 곳인 분명했습니다. 여하튼 이렇게 낙산에서 목자들을 만나서 이런 신비롭고 놀라운 광경, 어느 곳에는 지옥의 처참한 모습, 어느 곳에는 천상의 황홀하고 아름다운 모습, 이걸 교차해서 보는데 여러 가지를 깨닫지 아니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이 시간에는 목자들을 통해서 낙산에서 얻은 몇 가지 교훈을 들으면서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채우고자 합니다. 첫째로 목자들의 교훈을 우리도 듣고 배워야 되겠습니다. 목자는 상당히 높은 은혜의 경험을 가진 신앙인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은혜의 고봉, 높은 봉우리에 올라가서 다른 신앙인들을 지도하는 사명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이 목자들은 하나님의 교회에서 말씀을 사역하는 사역자들도 그 모습을 가지고 있는 이런 사실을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앞서서 이미 말씀드린 대로 목자들의 이름은 김지식이, 이경험이, 박근수, 최성실로 소개해드린 바 있었지요. 자, 진리의 풍부함을 가진 지식이, 그리고 이 회개, 중생 그런 경험을 체험한 모든 신앙의 체험과 기도의 응답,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를 터득한 그런 모습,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삼가 지켜서 하나님의 법도를 어긋나지 않고 따라온 근수, 그리고 주님을 성실히 섬기고 교회를 섬겨서 맡은 사명에 충성을 다하는 이 참된 목회자상, 그리고 충실한 장로와 권사의 직분, 집사의 직분, 이것들이 다 이들 모습 속에 포함이 되어 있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들은 이단봉에 올라가서 이단과 거짓 선지자들을 분별해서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고 스스로를 사도라 하는 자를 시험해서 그 허황됨을 드러내는 자요, 경계산정에서는 의혹성을 빠져드는 모든 순례자들을 경계하는 파수꾼의 직책을 감당하는 자들이기도 했습니다. 청정봉에 올라가서는 천국을 소망하면서 더욱 열심히 신앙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고 형제와 자매를 섬기고 정절을 지키고 그리고 주님을 바라보며 소망하는 생활을 하도록 가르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베드로후서 일 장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는 이 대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앙으로 바라보는 천국의 광경, 누가복음 십육 장에서 아브라함의 품에서 위로받는 나사로를 보는 그 부자 영감의 모습을 연상해 보셔요. 믿음을 지키려고 죽임을 당한 스데반과 진충을 기억해 보십시오. 그 중에서도 스데반이 바라보던 하늘 문이 열리고 우리 주님이 하나님 우편에 서 계신 것을 연상해 보십시오. 이별과 슬픔과 눈물과 고통과 질병과 죽음이 없는, 형벌이 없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고 신랑과 신부의 이 아름다운 광경의 모습을 연상하십시오. 우리에게는 고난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위로도 있고, 또한 절망만 있는 게 아니라 소망도 있고 새하늘과 새 땅이 있음을 잊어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맺습니다. 신자여, 이단산에서 다른 복음을 조심하세. 그리고 경계산에서 삶과 신앙의 후퇴를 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 청경산에서 하늘의 소망을 두고 내시의 신앙을 고이 간직해야 된다는 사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하늘의 소망을 영원히 잃지 않아야 된다는 사실을 마음속에 새겨두어야 되겠습니다. 받은 바 은혜 감사해서 하늘곡조로 노래를 드리는데 낙산 청경 깊은 곳에 양 먹이는 저 목자여, 옛적 일을 거울 삼아 오는 사람 가르치네. 장래 평안 얻으려면 저를 따라 본을 삼고 지식 경험 근수 성실 내 생활에 장식하라. 이 찬송을 부르면서 순례자와 미도는 하늘을 날듯이 기쁨을 경험하는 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들임을 우리 한번 부러움을 가지고 그들을 바라보고 우리도 그러한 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